초 97 기록했고요.
네.
이어서 빕 넘버 150번 예선순위 22 기록한 변규식 선수 출발했습니다.
네, 변규식 선수.
네.
변규식 선수도 선수 출신이죠.
네.
활주하는 거 보면 선수 출신이다 아니다가 좀 보이네요. 또 변규식 선수 활주 잘하고 있고요.
네. 예.
네, 리듬 좋아요. 엣지 그립 좋고요.
예.
네,
보면은 게이트를 잘 타는 선수들이 준비 동작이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게이트를 지나면 지난 게이트는 이미 사라진 거고, 앞으로 돌아야 될 게이트에 대한 구간을 미리 보고 그 게이트 돌기 위해서 바깥쪽으로 밟아서 빨리 움직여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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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못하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자, 다음은 150번의 변규식 선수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스타스키 스쿨 화이팅! 모두 안전 스키잉 하십시오. 자, 외쳐주셨는데요. 자, 변규식 선수 과연 자, 하단부에서 기르한테 쇼턴. 자, 스키가 살짝 몸이 살짝 뒤로 불렸는데, 자, 과연 점수는 어떻게 나올지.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면상으로도 상당히.